Z900 점화 플러그하고 오일필터, 에어클리너, 엔진오일 교체를 하겠습니다. 빠져라. 오, 무거워. 오. 여기다 꼽아놨네. 일자로 안 찢어져. 이상해.
어, 기름을 이렇게 가득 채워갖고 와갖고. 우와, 와, 수건을 몇 장을 깐 거야? 아, 배고파. 걸려주고, 너는 들어가주고. 어, 걸렸냐? 아, 킥박스. 안 돼. 들어가. 아, 그렇지. 됐고. 아! 아, 씨발. 아. 아, 아파, 쌍.
아직 하수군 나는. 어, 엔진오일은 리퀴몰리 오더블유 사십 스피드 레이스로 들어갈 거고요. 오일 필터는 끼기 전에 여기에 이제 오일을 좀 넣어서 조금 비벼주면 좋아요. 윤활유가에. 아, 얘네 이거 빨대 좀, 빨대 좀 안 해주면 안 되나? 가는 사이에 체인 청소를 한번 해줘 봅시다. 아낌없이 듬뿍 듬뿍 뿌려주세요. 아끼다 똥 돼요. 아끼다 똥 됩니다. 와, 진짜 깨끗해졌어. 와, 아까 시커맸는데. 아, 이게 청소는 할수록 기분이 상쾌해지죠. 이 상태로 이제 좀 말려줄 거예요. 오일을 넣어주고 leveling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한번 돌려보고 사오신 첨가제를 넣어드리고 이 정도만 더 넣어주고, 아까우니까 다 짜넣어. 자, 거기 그러고 있어. 네, 세척 좀 하게.
뒤에 시트만 걸어주면 끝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와사키 Z900 어, 점화플러그 네 개랑 에어클리너, 엔진오일, 오일필터 이렇게 교체를 했고요. 지금 체인은 청소를 싹 해줬습니다. 이렇게 기름이 안 묻어 나올 정도로 청소를 다 해줬고, 오일 leveling도 잘 맞춰서 해놨고요. 음, 이제 아마 전화하면 바로 가지러 올 거예요. 이상 오늘은 점화플러그 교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